사실은 나는 싱글인데 기혼이신 분들과 커플이신 분들과의 관계 맺기가 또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이것도 좀 할 말 많은 관계죠.
아, 저도 주변에 제 친구들 가운데 많은 친구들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함께 교류를 하는데 어느 때는 이렇게 둘이 만났을 때는 별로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나랑 기혼 친구랑. 그런데 여러 명이 함께 모였을 때 나만 <laughs> 싱글이고 나머지가 다 기혼이었을 때 그러면 이야기가 다 이게 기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음.
가족 이야기, 남편 이야기, 자녀 이야기 막 이렇게 계속 다 흘러가.
본인은 또 막 위축되고 그런 경우도 많고.
그럼 거기에 할 말이 없는 거죠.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도 못하겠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너네 얘기만 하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그러다가 이제 또 가끔 그럴 때 있죠.
음.
당신들이, 자기네들이 이렇게 뭐 결혼 생활이 행복하고 좋으면은 빨리 결혼해, 빨리 결혼해. 막 이렇게 얘기해. 그러다가 기분 나쁘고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으면 결혼하지 마.
근데 결혼은 본인은 막 힘든 얘기 하면서도 결혼은 빨리 하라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느 때는 그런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저는 예, 그럴 때 저는 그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행복한 결혼 생활이 전혀 아니고 결혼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어려워진 상태에서도 그래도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 보면은 어떤 생각을 하고 저렇게 말씀하시나 그냥 무조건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심지어 또. 음, 음,
근데 그 결혼을 통해서 본인의 삶이 행복하면 뭐 당연히 결혼하라고 이야기하는 게 전 좋은데 그렇지 못한데도 불구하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는 그건 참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니죠. 네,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부모 세대는 부모 세대를 보면 이렇게 불행한 결혼 생활 하시는 부모들도 많이 있으시고 특히 이제 가부장적 사회에서 이제 여자분들이 어머니들이 불행하고 이렇게 힘들게 사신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자녀한테 그래도 결혼해야지 않니? 뭐 이렇게 얘기하실 때
뭐 부모님이야 뭐 사실 그 부모님 세대는 그렇다 치는데 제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할 때는 정말.
저는 둘 다 다 이해가 안 가요.
음.
당신이 행복했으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동의가 되는데 행복하지 않은데 그렇게 그냥 그래도 해야 되지 않냐. 예. 좋은 사람 만나서 잘하면 좋죠.
근데 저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이거는 약간 내 속에서 부대낌이었는데 아, 정답이 뭔진 모르겠지만 예전에 그 되게 친한 원래 어릴 때부터 친구였는데 이 친구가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이가 있는데 어린 친구가 있었죠.
음,
어린 아이가.
음,
그랬는데 되게 오랜만에 결혼하고 되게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을 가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떨어져 나와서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뭐 서울에서 이렇게 같이 이제 하루 이틀 1박 2일을 이렇게 보냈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얘기를 하는 이 그 시간을 함께 보내는 시간이어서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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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결혼한 사람이지만 내 친구랑 친구 대 친구로 이제 만난 그 관계가 됐는데 이 친구가 이제 그 있는 기간 동안 이제 아이를 떼놓고 왔으니 이제 걱정이 되나 봐요.
음, 음. 신경이 쓰이겠죠.
신경이 쓰이겠죠.
음,
그래서 계속 전화를 하고 뭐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하고. 근데 자기 남편에게 이제 맡겨놓고 왔는데 한편으로는 저는 서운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도 제가 싱글로서 사는 삶이 있잖아요.
네.
저도 저는 아주 편한 사람, 그러니까 뭐 그 가정 있는 사람이 아이를 돌보는 그거와 마찬가지로 전 제 삶을 꾸려가기 위한 바쁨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친구랑 만나는 시간 동안 이게 내가 뭐 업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이런 일들 이런 저런 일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있는데 그 친구는 그 아이에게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허비라기보다는 어쨌든 나는 이제 절대 중심이 우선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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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해가 되죠.
이해가 가죠. 예.
왜냐하면 어린 아이고 자녀니까.
자녀니까. 음,
그런데 이게 근데 이제 이해가 가면서도 그 순간은 어떤 생각했냐면 아 이거는 싱글은 늘 언제나 이해를 해줘야 되는 입장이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거예요.
음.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런 관계 속에서 오는 좀 딜레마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죠.
근데 사실 저는 이 얘기를 그 친구한테는 하진 않았어요. 할 수가 없죠.
어렵죠. 예, 예.
어렵죠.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못 하는데 언제나 이게 좀 한켠에는 약간의 좀, 아, 결혼한 친구들이랑은 이제는 그렇게까지는 얘기를 못 하는구나.
음, 음. 그래서 제가 듣기에는 그래서 50 넘어서 60 가까이 되면 그때는 다시 친구 되기가 쉽대요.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더라고요. 음. 다시 친구들.
왜냐하면 다 자녀들이 커서 이제 다 독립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랑 얘기 안 해서.
예, 예.
그러니까 그래요. 저 사실은 사회적으로는 싱글, 이렇게 결혼하신 분들이 자녀를 낳고 또 여러 사회생활도 같이 동시에 하시는 분들에 대한 배려가, 싱글에 대한 배려가 필요한 만큼 훨씬 더 있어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하는데, 한편으로는 약간씩은 좀 각자의 입장차를 좀 이해를 하는 거는 필요하겠다.
음, 음. 조금씩 서로 좀 더 배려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아, 그런 건 좀 필요해.
근데 이제 싱글의 입장에서는 얘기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
맞아요. 않죠. 않죠. 안 왔어요.
<laughs> 예.
네, 어쨌든 저